우리가 요리 하나 더 한다 그랬잖아. 그게 뭐냐면 파스타 면을 할 겁니다. 파스타. 이번에 용식당 파스타로 준비하고 있잖아. 그러다 보니까 파스타에 좀 흥미가 많이 생기, 생겼어요. 키친에이드가 있으니까 우리는 크게 뭔가를 하질 할 필요가 없다. 어차피 반죽은 얘가 다 해준다. 일단 계란 노른자를 좀 추출할게요. 파스타에 필요한 건 계란 노른자하고 그리고 소금, 강력분. 밀가루 백 그램당 계란 하나라 그러더라고. 내가 다섯 개나 쓰니까 밀가루 오백 그램. 이거 절반 쓰면 돼요. 소금은 일 티, 일, 아, 일 작은 스푼 정도 넣어주고, 처음엔 천천히. 자, 이게 그럼 이제 슬슬 뭉치기 시작하죠. 이때 물이 조금, 조금 뭔가 그 뭐지, 아직 안 섞였다 싶으면 물 조금씩만 넣어서 맞추시면 돼요. 지금 덩어리가 크게 지고 있죠? 자, 자, 이게 이제 이 상태에서 손반죽을 한번 해줘야 돼요. 요거 하려고 내가 이 대리석판으로 내가 준비했지. 아, 뻑뻑하다고 생각할 정도로 지금 쳐줘야 돼요. 덧가루는 중력분 사용해 좋고요. 왜 덧가루를 쓰냐면 여기에서 얘가 얘가 덧가루를 안 뭉쳐주면 봉투에서 안 떨어져요. 이 상태로 최소 삼십 분, 삼십 분 정도 휴지를 시킬 겁니다. 이, 어? 어, 깜짝이야, 씨발. 어, 흰자 떨어졌어. 오, 씨발. 아, 그래. <clears throat> 그럼 파스타 하기 전에 그거 해보자. 야채도 있고 한번 쏘야를 만들어보자. 쏘야. 음, 괜찮을 것 같아. 안 그래도 어제 요미가, 나 원래 케찹 집에다 안 놓던데 요미가 마침 케찹을 놓고 갔거든? 제가 또 쏘야를 기가 막히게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. 이거는 솔직히 그냥 따라하세요. 뭐 재료 없다 뭐 이 말 할 거면 그냥 하지 말고, 마트에 다 있으니까 그냥 따라하세요. 따라 안 할 거면 하지 말고. 뭐 재료 크게 필요 없습니다. 양파, 피망. 피망은 좀 들어가줘야 돼. 피망이 쏘야 할 때 피망이 안 들어가면 그 쏘야, 옛날 학교 급식 쏘야 맛이 안 나. 뭐 많이 넣을 필요 없고.
큼직큼직하게. 양파는 잘 떼줘요. 이게 생각보다 중요합니다. 왜냐면 안 떼주면 의미가 없어요. 양파 맛이 안 나와요. 피망, 피망도 반 개만 씁시다. 피망 이쁘게 썬 거 이렇게 썰고 사선으로 끝. 사선으로 그냥 이쁘게 썰어주죠. 사실 피망은 그냥 모양 내기. 여기에 먼저 야채를 그냥 처음, 처음부터 넣어요. 야채를 처음부터 넣고 얘를 노릇노릇하게 익히는 게 중요해요. 얘는 지금 노릇노릇하게 익혀야 돼요. 필요한 거 케찹, 그리고 굴소스, 계량 스푼 준비돼 있고요. 나 자식 나면 내 자식한테 진짜 반찬 겁나 잘해줄 자신 있어. 내 자식은 도시락 싸가면은 애들이 와 뭐야 뭐지? 부럽당 막 이런 느낌으로. 엄마가 이렇게 해준 거야? 아니 우리 아빠가 이런 느낌. 아빠 요리사셔? 아니 아빠 굿즈 만들어. <laughs> 너네 아빠 뭐, 뭐해? 엉덩이 패드 만들어. 어. 이때 고춧가루 조금 넣어요. 고춧가루 조금 넣고, 고춧가루는 한 티스푼 정도 넣고 약간 여기서 고추기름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. 근데 고춧가루를 넣는 이유가 이 고춧가루 그 탄 훈연향이 나요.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하다가 이제 케찹을 넣고, 케찹을 얼마 정도 넣냐? 이 정도 양이면 케찹 하나, 크게 두 개, 크게 두 개 넣고, 이때, 이때 잘 볶아줘야 돼요. 사실 케찹은 간을 하는 게 아니라 케찹은 그냥 단맛 나는 거예요. 그리고 굴소스는 작은 티스푼으로 하나, 얘가 얘로 간을 하는 거예요. 굴소스로 간했고 케찹으로 단맛 냈고, 이렇게 다 됐으면 아까 그냥 소시지 크게 크게 썰어 넣읍시다. 종이컵으로 반 컵 물을 넣어요. 그럼 이제 우리가 아는 쏘야처럼 물도 생기고 소스도 자연스럽게 뱄니다. 볶음 맛은 볶음 맛대로 냈고, 소세지 맛은 소세지 맛대로 냈고, 소세지를 한번 데쳐서 넣어도 되고, 만약에 내가 소세지 안 데쳐서 넣을 거면 야채 볶을 때 넣어도 되는데 얘는 지금 따뜻해서 먼저 넣었어요. 할게요. 자, 기가 막히다, 그죠? 이렇게 따라하면 진짜 맛있어요. 개인적으로 제가 진짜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. 내가 원하는 맛들이 다 있어. 매콤하고 달콤하고 짭짤하고 감칠맛 나고. Wow. Wow. 예. 오, 예. 음.
음, 음, 진짜 미미. 내가 왜, 왜, 내가 왜 이런지 오 실장이 이제 오 실장 먹으면 이제 왜 그런지 오 실장이 설명해 줄 거야. 나 밥이랑 먹고 싶다. 나 맥주. 아, 맥주. 맥주 좋지.
딱 이거 애들 반찬으로 해주거나 아니면은 저거 도시락 딱 싸주잖아.
음. 어른들의 영양 반찬 아이들의 <laughs> 아, 너무 맛있다 진짜. 아. 두 번째로 가봅시다. 우린 파스타를 해야 돼. 파스타. 파스타를 할 건데 원래 이 파스타에 물기가 있으면 안 돼갖고 아까 되게 치명적인 실수가 났어요. 왜냐면 이거 물기가 있으면 안 돼갖고 파스타가 다 질어져 갖고 얘를 돌려주면서 물기를 싹 닦아줘야 돼요. 한 시간 정도 해주면 좋아요. 최소 삼십 분이지 한 시간 정도 해주는 게 더 좋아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자, 이제 넓어졌으니까 세로로 접고, 이거 똑같이 따라 하시면은 솔직히 말해서 진짜 집에서 생면 파스타 해드실 수 있는 거예요. 제가 이 면, 제면하는 방법은 관심 있으시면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집, 집에서 충, 충분하게 생면 드실 수 있어요. 이거를 자주 계속 해주셔야 돼요. 이제 여기 보면은 얘가 결이 되게 좋아졌단 말이야. 지금 이게 면이 되게 좋아졌어. 이때 덧가루 한 번씩 묻혀주고, 이때 한 단계 낮춰갖고, 자, 여기에서 한 단계 낮춰줘서 다시 여기서부터가 이제 파스타 시작인데, 이건 좀 두꺼운 파스타고 내가 원하는 두께를 이제 맞춰서 그 다음에 이제 넣으면은 어떻게 되냐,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파스타가 면 반죽이 다 된 거예요. 이제 그럼 여기에서 덧가루를 이렇게 돌려가면서 하면은 덧가루가 다 묻어요. 이렇게 덩어리로 해서 살살 살살 이렇게 하면 덧가루가 다 면으로 다 묻습니다. 덧가루가 밑에 무조건 있어야 돼요. 덧가루가 있어야지 면이 나옵니다. 면이 안 뭉쳐요. 자, 저는 오늘 살짝 굵은 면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여기서 내가 이제 일 인분 할 때 이렇게 가위로 잘라서 이런 식으로 나오면 여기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덧가루 이렇게 묻혀줘서 일 인분 이렇게 준비시켜 주시고, 다음 것도 똑같아요. 생면으로 하면 그 식감이 틀려요.
확실히 느낀 게 식감이 완전 틀려요. 특유의 그 약간 겉은 부드러운데 속은 되게 저거 하는 식감이 있어요. 오. 아 근데 나 너네들한테 진짜 알려주고 싶었거든. 이거 파스타 면 이거 하는 거. 취미가 요리인 사람들 요거 하나 준비하면 나쁘지 않다. 왜냐면 거의 평생 쓰는 건데. 이제 여기에서 물을 끓이고 할 때 소금 약간 물이 팔팔 끓으면 이제 넣을게요. 내가 좀 부드럽게 먹는다 그러면 싶으면 삼 분, 내가 좀 꼬들하게 먹는다 싶으면 이 분 익히면 돼요. 그럼 하는 동안 야채를 준비하면 일단 오늘 소세지, 소세지를 사용할 파스타는 양파, 양파를 얇게 채쳐줘요. 피망도 아까 남은 거 채쳐줘요. 요번에 할 거는 소세지 나폴리탄이에요. 나폴리탄 뭔지 아시죠? 그 일본에서 되게 많이 먹는 파스타인데 그 저거 그 케찹 소스로 하는 파스타예요. 자, 이렇게 소세지도 하나 넣어주고, 기본적으로 쏘야랑 비슷해요. 식용유 조금 넣고, 많이 넣을 필요 없어요. 조금만 넣고, 마늘 나 같은 경우는 한 스푼 정도. 기름 끓고 있으면 이때 소세지, 소세지를 먼저 넣어요. 소세지를 먼저 넣고 소세지 자체에다가 마늘 양을 좀 넣어주고, 이런 식으로 마늘도 있고 소세지도 있고, 소세지 겉표면이 익었을 때 야채를 다 넣어줘요. 케찹을, 아까 말했죠? 케찹만 넣으면은 맛이 좀 없어요. 케찹만 넣으면 단맛만 가능하기 때문에 간을 굴소스로 맞춰주면 참 좋습니다. 케찹 일 티스푼 들어갈 때 굴소스는 작은 일 티스푼 들어가면 너무 좋아요. 그러면 이제 이렇게 소스가 어느 정도 준비가 돼 있고, 물도 반 컵 정도 준비해주고, 면은 우리 스파게티 한 일 인분 정도. 아, 이거 조금 뭉쳤어요. 원래 면을 하고 하자마자 바로 넣어야 되는데 우리가 바로 못 넣어갖고 일단 넣어주고, 면 뻑뻑하니까 물 좀 넣어주고, 여기에서 이제 면이 스며들게 수분을 확실히 다 졸여주면 돼요. 이때 간을 한번 봐줘요. 음. 간이 좀 안 맞으면 지금 여기에서 뭐 굴소스랑 그런 거 넣지 말고 소금으로 좀 간을 해요. 아, 여기에 위에 이런 식으로 오늘 요리 음식은 제목을 이렇게 짓고 싶네요. 수제 키친에이드 소세지 나폴리탄. 키친에이드 기계 하나로 완벽한 소세지와 그리고 나폴리탄 파스타를 만들었습니다. 음, 바깥에서 파스, 파스타 사 먹으면은 양이 되게 적잖아. 이만큼 주지 않아? 자, 지금 딱 이만큼 주는데? 밖에서 파스타 사 먹으면? 이 친구 하나만으로 지금 소세지도 만들어. 나 이거 소세지 고기값 오늘 칠천 원? 오늘 이렇게 소세지를 이렇게 직접 만든 우리 우리 소세지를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이걸로 키친에이드 제품으로. 오늘 저처럼 정말 이거 이것저것 많이 할 수 있는 게 있어요. 근데 제가 이거에 이게 오늘 툴을 좀 주셔서 다음에도 한번 더 해볼 생각입니다. 이거 관련해서 다음에는 중식 파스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면을 사용한 중식 파스타 한번 보여드릴 예정이고요. 그러면은 우리 다 같이 외쳐볼까요? 용바!